오늘은 정말 짜증이 너무 많이 나서 미칠 것만 같아요. 직장 생활을 15년 넘게 했음에도 상사에게 깨지는 일은 전혀 익숙해지지가 않네요. 별 거지 같은 상사놈이 직원들에게 쌍욕까지 하다니 정말 미쳤나 봅니다. 회사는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런 미친놈을 그냥 놔두고 있으니까요. 평소에는 잘 참았는데 오늘은 감정 통제가 전혀 안 됩니다. 사실 저는 회사에서 신뢰와 인정을 받는 사람들이 항상 부러웠습니다. 물론 저도 나름 인정을 받았던 시절이 있기는 하지만 그때는 욕심이 너무 많아서 이런 모습이 당연한 줄 알았죠. 그래서 그들이 저와 무엇이 다른지 확인하기 위해서 따라해 보기도 하고 저녁 시간을 함께 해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그다지 만족스럽지가 못했습니다. 상황이 변한 게 없었으니까요. 어쨌든 그들은 저에게 엄친아였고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성과나 평가, 고과나 승진 등에서도 비교가 되었고 경쟁이라는 이름하에 그들을 따라가기도 벅찼습니다. 마음 한편으로는 내가 과연 그들을 경쟁에서 이겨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특히 오늘같이 상사에게 죽도록 깨진 날은 자신감이 더 빨리 떨어졌습니다. 자존감은 이미 박살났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과는 다르게 그들과의 격차는 점점 커져감을 느꼈고 직장생활은 계속 힘들어졌고요. 어쩌면 직장생활에 대한 정이 떨어져 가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저는 이 상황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수용해야 한다는 사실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다행히 그들과 직급이나 직책은 같았지만 그동안 쌓은 평판이나 신뢰는 엄청난 차이가 느껴졌거든요. 그렇다면 그들과 저는 무엇이 그렇게 달랐을까요? 왜 생각만 많고 행동이 안 될까요? 물론 이유는 수없이 많겠지만 가장 확실한 것은 실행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겸손이고요. 저는 쉽게 할 수 있는 일도 완벽하게 하고 싶어 욕심을 내는 스타일이라서 처음 시작할 때 시간이 꽤 걸리는 타입이거든요. 고민도 많이 하고 이것저것 알아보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일단 무조건 실행부터 하는 사람보다는 많이 늦는 거죠. 부하 직원들도 많이 힘들어했고요. 게다가 직장 생활은 누구나 힘들어하지만 누군가는 용기를 내서 도전이나 실행을 하고 누군가는 책임지기 싫어서 피해 다니죠. 솔직히 저는 후자에 가까웠고요. 그래서 이제는 시간과 노력이 쌓여서 나타나는 평판이나 결과를 인정해야만 합니다. 마음은 거부를 하고 싶지만 현실은 어쩔 수가 없으니까요. 오늘도 상사에게 깨지면서 자신감과 자존감이 폭락했거든요. 올해 들어 오늘만큼 짜증이 나는 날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생각하고 있는 개인 영역과 미래 준비에 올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